오늘은 6월 23일입니다. 네, 오늘은 감자를 보여드리려고요. 저희 감자를 캤습니다. <laughs> 감자를 캤는데 친구가 와가지고 감자를 아침에 캤어요. 근데 저보고 감자를 너무 얕게 심어가지고 밑이 안 들었다고. 근데 상당히 굵어요. 굵은 것들은 밑에서 이제 자랐던 것들은 꽤 크고요. 위에 너무 올라와가지고 자란 애들은 이렇게 저렇게 조그만하고 사이즈가 아주 다양하죠. 다양한 사이즈의 감자를 캤습니다. 하지 되면은 캐는 하지 감자예요. 어젠가가 하지였던 것 같은데, 아무튼 그 근처입니다. 지금 캐려고 했던 시기에 맞춰서 캔 거고요. 조금 더 지나면 저희 지금 주말부터 비가 온다 그랬어요. 비가 와가지고 장마 들어간다고 했는데 제주도부터 비가 올라오겠다 그렇게 일기예보를 하는 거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쯤은 캐야 되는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감자들은 하얗고 예뻐요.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얼마 많지는 않습니다. 뭐 한 박스 될지 모르겠어요. 한 박스나 되겠네요. 한 줄 심은 건데 친구도 좀 나눠주고 저도 좀 쪄서 먹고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올해 상추를 제외한 첫 번째 수확물이었습니다. 저기 보시면은 저기 토마토도 지금 열리고 있어요. 제가 토마토 심었다고 자랑했었잖아요. 이렇게 토마토 열려가지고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익으면은 잘 먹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오늘은 6월 23일이었고요. 이 감자 캔 거 보여드렸습니다.